옛날, 아주 먼 옛날, 효심이 가득한 어느 마을에 효도맨이 살고 있었어요. 효도맨은 용모가 출중하고 효심까지 대단하여 부모를 섬기는데 한치의 소홀함이 없었어요. 그 효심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임금님이 그의 행적을 명심보감에 실어 여러 사람들에게 널리 알릴 정도였답니다. 그 이름도 유명한 도, 시, 복. 명심보감에 수록되어 있는 효자 도시복의 이야기. 우리 함께 들어볼까요? 온 마을이 꽁꽁 얼어붙을 정도로 추운 엄동설한의 겨울. 어찌나 추운 날씨인지 집 밖엔 발조차도 내밀 수 없을 정도였어요. 날이 점점 추워지니 아버지의 병세가 더욱 안 좋아졌지요. 도시복과 그의 아내는 하루하루 안 좋아지는 아버님의 병세에 걱정이 쌓여갔어요. 아버지의 병세를 낫게 해드리기 위해 보양식이라도 드려야겠다고 생각한 도시복은 어떤 걸 드려야 좋을지 곰곰이 생각했어요.
내 안에 효심이 차오르고 있어. 그래. 예전에도 편찮으실 때 잉어를 드시고 좋아지셨는데 잉어를 구해드리면 어떻겠소?
개천도 다 얼어붙은 한겨울에 잉어를 어디서 구하시려는 거예요?
걱정 마시오. 내가 누구요? 내 반드시 잉어를 구해오리다.
도시복은 걱정하는 아내를 안심시키며 길을 나섰어요. 부모님의 건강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추운 날씨 따위는 도시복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자신있게 집을 나선 도시복의 마음과는 달리 주변 산골 도랑이나 실개천에는 잉어는커녕 얼어붙은 개천만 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하지만 도시복은 포기하지 않고 꽁꽁 언 개울을 따라 잉어를 찾아다녔답니다. 한참을 살피며 걷던 도시복은 너무 집중한 나머지 앞에 있던 돌부리를 보지 못하고 넘어져 개울을 따라 쭉 미끄러지고 말았어요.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얼음장 밑으로 헤엄치는 잉어가 어렴풋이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정신이 번쩍 든 도시복은 서둘러 얼음을 깨고 잉어를 찾기 시작했어요. 잉어를 잡은 도시복은 아버지께 드릴 생각을 하니 너무 기뻤어요. 마치 하늘에서 선물을 받은 것 같은 기분이었지요. 그렇게 잡은 잉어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하나도 춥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와 기뻐하는 아내와 함께 잉어를 다려 아버지께 드렸어요. 잉어를 드신 아버지는 곧 병세도 나아지고 점차 건강을 회복하셨어요. 아버지의 모습을 보는 도시복과 아내 얼굴에 엷은 미소가 번졌답니다.
너희들 덕분에 오늘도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었어. 우린 모두 효도하는 히어로야. <laughs>